이번엔 숫자 여섯 개 중에서 더해서 백이 되는 숫자 세 개를 찾으셔야 합니다.
어, 점점, 점점 많아지네.
이번엔, 이번엔
힘들게. 안 보여.
삼 라운드 문제 주세요!
더 올려주세요.
주세요!
더 올려주세요.
주세요!
더 올려주세요.
자, 나옵니다. 나옵니다. 자, 나옵니다. 나옵니다. 종을 쳐주시고요. 자, 이쪽에서 채점하겠습니다.
아니, 일 번 하치래요. 검사, 검사. 아, 나 왜 이리 안 되지?
채점하겠습니다. 지리산곰 람보 정답!
이 번.
채점하겠습니다. 정답!
이 번. 이 번, 이 번. 아니, 얼른 가져와요. 가지고 나오면 안 돼.
아, 그래요? 앞으로의 시간을 제가 월등히 잘해야 되잖아요. 그래야 이게 세이브 되지. 고민이지.
아니 못 찾아. 아니 못 찾아. 못 찾았어. 그러니까 딱 찾아봐. 난 못 찾겠다. 오십, 이십육, 십칠.
진짜. 눈이 가.
보자기 알사탕 정답! 자, 한 팀 남았습니다. 종 쳐주시고요.
잘했지. 어, 떨려, 진짜. 언니, 나 세 개 풀어. 가로.
오들이 될 뻔 서공주 팀이죠.
찢어놨어.
우루사 털복숭이님이 정답이실 경우, 우루사 털복숭이님이 정답이실 경우
몇 번인데 이게 앉아요.
삼, 예, 사,
서공주 오들이 될 뻔님 탈락입니다.
탈락입니까?
십사. 아,
우루사 털복숭이, 우루사 털복숭이 정답!
아,
묻어가네, 묻어가.
정답! 아쉽게도 오들이 될 뻔 서공주님께서 이번 라운드에서 탈락하셨습니다.
세 개 안 되지.
칠, 팔을 뒤집어주세요.
음, 할만했는데요. 음, 어, 파트너를 그 너무 파이팅하는 파트너를 만나가지고 흥분을 너무 해서 음, 좀 말린 것 같아요.
아, 그지?
힘들어서 못 나는데. 미치겠어, 진짜.
자, 사 라운드 역시 숫자 여섯 개 중에서 더해서 백이 되는 숫자를 찾는 건데요. 이번엔 더해야 하는 숫자가 세 개가 아니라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. 사 라운드 문제 주세요! 두 팀이 먼저 풀게 되면 나머지 한 팀이 탈락합니다.
네, 십이,
네 개 하고 세 개 하고. 잘만 보이네.
십오,
어, 맞아.
칠십, 사, 오, 육, 팔십삼, 십칠. 됐어요. 됐어, 됐어.
아니, 잠깐만.
됐어요.
아니, 아니에요?
이, 이게 하나 아니, 아니, 하나, 하나 틀린 것 같은데.
아니, 맞아요.
자, 자, 도전 보여주시고요. 네, 심판. 저 이제 터치할게요.
응, 합산해 오십. 어떤 거 이거?
오,
잠깐만요.
그러면은,
다 백이십팔. 모르겠어. 가봐 일단. 왜? 정신.
맞아.
땡!
에? <laughs> 삼십. 왜? 뭐가?
켜주세요.
<laughs> 나 맞았는데. 뭐가 틀렸지? 확인해 보세요, 그거. 여기 확인해 보세요.
자, 시점하겠습니다.
요거는 이건 그
삼십, 삼십사.
이번엔 검산할 시간이 없었다.
잠깐만요.
땡!
아니야.
<laughs> 땡! 없는 숫자를 쓰셨습니다.
많이 썼어. 잘못 썼어. 왜 이렇게 많이 썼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숫자를 잘못 썼어.
자, 고치고 나오시고요.
숫자를 잘못 썼어.
나와서 푸는 거 되나요?
아니죠. 이거 백이 안 되잖아.
자, 들어가셔서 푸셔야 되고요.
백이 어떻게
어, 이게 뭐지? 잠깐만.
어, 자, 저시면 정답 땡 눌러주시고요. 자, 쪽으로.
백이 안 되잖아.
뭐였어?
지리산곰 람보. 정답! 와, 일 등을 몇 번 하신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제가 옆에서 합산한 거예요.
됐어요?
육십일. 야, 얘가 이가 많아.
아, 예, 제가
이가 많아. 이가 지금 많은데 이를 하나 빼는 걸 찾아야 되는데
다시. 자, 이쪽으로 보시고요.
둘, 팔, 오.
육십일, 육십일이면 육십이, 육십육에 사십일에
도자기 알사탕님. 정답! 이렇게
이게 탈락이다.
우리가 참 나와.
탈락자가 또 발생을 하게 되는군요.
내가 안 돼서 안 돼.
닉네임이 네, 털복숭이님, 우루사님 이번 단계에서 아쉽게 탈락하셨습니다.
아, 탈락하는 게 편해. 탈락.
수고하셨습니다. 칠판을 뒤집어주세요.
편해, 편해.
한 문제라도 좀 풀어달라고 했는데 <laughs> 한 문제도 못 푸시니까 제가 네 문제를 다 풀다 보니까 너무 이게 부담스럽더라고요.
저 파트너인 저 우루사인데 면목이 없네. 제 점수도 일로 그냥 다 주시는 거예요.
어? 동의하시나요? <laughs>
아, 네. <laughs> 잘하시네.
탈락자분들, 이 두 팀 중 누가 우승하실 것 같아요?
저기 남성 트리오가, 아니 따블이 아주 죽여줄 것 같은데.
트리오.
남성팀.
남성 듀오.
네, 남성 듀오.
우리도 잘할 수 있어.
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? 배팅을 한번 해보시죠.
남성팀.
더블팀.
왜 아무도 나한테 안 걸어, 우리한테.
아, 혼자, 혼자로 힘들어.
잘할 수 있거든.
자, 이번 문제는 사칙연산 기호가 붙어있는 숫자가 들어있습니다. 각 문제에서 사칙연산 기호가 붙어있는 숫자는 반드시 반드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
어떻게
이외에 기호가 붙어 덧셈을 해주시면 됩니다. 되겠습니다. 자, 준비가 되셨다면 오 라운드 문제입니다.
한 문제는 천천히
천천히 하자.
자, 준비가 되셨다면 됩니다. 자, 대망의 오 라운드 결승전 보여주세요.
어렵겠다. 음, 이걸 다 사용하다는 거야.
못하겠어.
제가 다 풀게요.
제가 다 풀게요.
아, 너무 머리가 들어가지고.
검사를 해주세요.
갑자기 멘붕이 오더라고요.
너! 먼저 나왔습니다. 땡 쳐주시고요. 카메라를 너! 먼저 나왔습니다. 땡 쳐주시고요. 카메라를 점하겠습니다.
백자 써야지.
백자는 안 써도 돼요?
안 써도
응.
더하기 십칠을
점하겠습니다.
백자 써야지.
백자는 안 써도 돼요?
안 써도
응.
이거 뭐야?
<laughs> 잠깐만요. 이게.
다시 나갔다 와야 되겠어.
아니 아니.
아니 아니 아니.
이거 요거 한 거야.
다시 나갔다 와야 되겠어.
잠깐만, 여기 지금 일 번이죠?
네, 이거
요거
네, 인정하겠습니다.
요거 요거 네, 이렇게.
네네네.
네.
죄송합니다.
네, 그거.
네. 죄송합니다.
아니, 죄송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<laughs>
됐어.
네, 일단은 대기해 주시고요. 일단 뒤에 답도 한번 확인해 보고 네, 솔깃하게 한번 진행해 볼까요?
나누기는 먼저 해야 돼요.
네, 알고 있습니다.
맞는데. 그러니까 아니, 아니 이거 맞았는데 왜 자꾸 틀렸다 그러지 깜짝 놀랐어.
네, 결정이 됐습니다. 네, 결정이 됐습니다. 보자기 알사탕님이 먼저 나오셨거든요. 저 팀이 정답일 경우 우승 준우승이시고요. 만약에 저 팀이 먼저 나왔는데 틀렸다!
틀렸다. 그러면 저쪽이 저쪽이 틀렸으면 또.
그러면 이쪽도 만약에 맞으면 이쪽이 우승이 되겠죠? 우승팀을 공개하겠습니다. 우승팀!
짝지님, 람보님 만나갖고 우리 둘이가 역할 분담이 잘 돼 있었거든요.
한 문제만 푸시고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격려를 해드렸어요.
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대망의 수리력 게임 우승팀 축하드립니다. 보자기 알사탕!
아까웠어. 마이너스, 마이너스.